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거는 이제 초중급자들의 바둑에서 나온, 종종 나오는 이러한 형태인데요. 지금 흑돌 넉점이 위태위태합니다. 그래서 흑은 요 돌들을 이제 살려야 하는데, 이제 기력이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이라면은 눈치를 채셨겠죠. 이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둬야 된다는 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거는 백이 이렇게 막아가지고 이건 안 된다는 거를 이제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젖히면 이렇게 둬가지고, 예, 여기까지 이제 수읽기가 되니까 우리는 이 귀에서 어떻게 하면은 수를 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 이게 의외로 만만치 않습니다. 어, 뭐 단수 치는 거는 이제 단수 치고 넘어가는 게 맥점이긴 한데, 요때 이제 백이 단수 치고요. 흑이 따르면 백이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요 흑이 이제 바깥쪽에서 살려고 해도 두 집을 도저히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포기다 이거고요. 또 여기서 뭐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게 있는데, 이건 막상 이제 이렇게 둬버리면은 뭐 막 크게 이제 부비적 부비적 어떻게 하면 귀에서 살 수는 있겠지만, 이거는 이제 흑이 원하던 그림이 아닙니다. 차라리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넘어가서 끝내기를 하는 편이 훨씬 낫다 이거죠. 예, 하지만 여러분들 이러한 상황에서도 진짜 흑에게 절묘한 묘수가 하나 숨어 있는데요. 요 방법을 알면은 진짜 대실전에서 대박을 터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맥점을, 예, 이런 맥점을 꼭꼭 알아두신다는 게 바둑 실력의 기력 향상에 대해서 이제 아주 큰 이게 되는데요. 또 백을 잡으신 분도 백의 입장에서도 최선의 수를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백의 잡으로 응수가 이렇게 뭐 쉬울 수도 있지만, 예, 마지막까지 잡으러 오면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일단 아까 흑이 나간다고 했죠. 그럼 백이 뒤에서 이렇게 맞고요. 나가면은 맞고 여기까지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게 딱 한 수만 알았으면 아까 이제 아 이거 했을 텐데 바로 입구자로 두는 수입니다. 그럼 이제 백이 이렇게 빠지는데요. 요때 이걸 막고 찝는 것입니다. 수순이 중요한데 또 흑이 먼저 이걸 찝고 이렇게 두면은 막는 것이 아니라 넉점을 단수 쳐서 요 흑돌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은 이거를 바깥쪽에서 틀어 막고요. 백이 빠지면 찝고 이을 때 꽉 눌러서 요 백돌 여덟 점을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백이 이렇게 흑 한 점을 단수 치면은요, 요거 단수 쳐가지고 중앙에, 예, 요 중앙에 있는 백 넉 점이 잡히게 되죠. 이거 굉장히 쉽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는데요. 여기서도 잘 둬야 됩니다. 만약 크게 그냥 늘면은 단수 치고요. 이럴 때 젖혀가지고 이건 어떻게 된다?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흑이 한 칸을 띄워야 되는데 요거는 뭐 백이 아무리 열심히 발버둥을 쳐도 수가 되질 않는다 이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좀 쉬워요. 그래도. 근데 막상 백이 진짜 이악 물고 잡으러 가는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요렇게 단수 치고요. 막을 때 아래로 빠지는 건데요. 예, 어, 이런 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이제 백이 뭐 이렇게 두면은 크게 살려주긴 했어도 백도 이제 선수로 살았으니까 뭐 서로 서로 형님 좋고 누이 좋고 이건데 백이 아래로 빠지, 빠진다 이거죠. 여기서 그냥 흑이 이렇게 단수 쳤다가는 이거는 골치 아파집니다. 붙여가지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실 많이 하기 쉬-, 쉬운 게 이제 이쪽으로 늘고 백이 젖혔을 때 끊는 건데요. 요거는 그냥 백이 뒤에서 이렇게 단수 쳐서 넘어가 버리면 흑이 싹 잡히게 되죠. 이건 전멸입니다. 그래서 흑은 반드시 이때 여기를 두어야 되는데요. 백이 이렇게 뭐 받으면은 가만히 요거 두고 빠져서 흑이 두 집을 내고 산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둘 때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뭐 백은 계속해서 이제 뭐 패 같은 걸 만들겠다 이거예요. 복잡하게. 예, 뭐 물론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둬도 되지만 이때는 아주 깔끔하게 이제 처리하는 방법인데 바로 치중을 하는 것입니다. 이으면은 넘어가고요. 이렇게 이으면 젖혀가지고 요 백돌이 전부 잡힌다 이거죠. 그리고 백이 바깥쪽을 막으면 끊고요. 요렇게 두고 단수치고 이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그 유명한 후절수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이렇게 돼서 백돌이 싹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랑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좀 실전, 실전에서 어느 정도 바둑을 좀 아시는 분이 잡으러 오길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아주 멋진 요 문제를 한번 수순을 보여드렸는데, 일단 이 형태는 흑이 나올 때 무조건 백은 이거를 이렇게 타협을 해야 돼요. 예. 뭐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아까처럼 두면은 흑이 입구자로 두는 수로 인해서 요 백돌 다섯 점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된다 이거죠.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 과연 이제 어떻게 되느냐. 요것도 뭐 조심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잘하면 이제 백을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백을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의외로 만만치 않아요. 그쵸? 그냥 흑이 이렇게 단수 치면은 백이 따내주면 밀고 들어가서 이거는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 백도 바보가 아닙니다. 그냥 맞고 따내서 요 형태가 이제 패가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요. 뭐 이런 식으로 먹여치는 것도 있습니다. 먹여치는 거. 근데 먹여치는 거는 아무런 도움이 되질 않아요. 예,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 게 그냥 뭐 백이 이어져도 단수 칠 때 마찬가지로 패가 됩니다. 음, 또 그리고 이제 백은 이 뭐 이런 거 먼저 툭 따내면은요, 예, 흑이 이제 받기가 점점 힘들어지죠. 그냥 바로 이걸 둘 필요가 없으니까. 자, 그렇다면 이제 흑이 단수 치는 거 말고요. 뭐 있는 거, 예, 있는 수 있습니다. 백이 이으면 단수 치고 이을 때 요렇게 두면 뭔가 백을 잡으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때도 백이 여기를 둬버립니다. 한 집을 만들어 버리면은 단수 치고요. 따내서 패가 되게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진짜 흑의 다음에 한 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뭐냐면은 음, 바로 요렇게 붙이는 것입니다. 그럼 있고요. 백이 일 때 흑이 있고 여기를 두면은 요렇게 이제 치중을 가서 요 뭐냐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된다 이거죠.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야, 요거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 안형의 급소를 찾아서 이 백을 잡아야 됩니다. 흑의 첫 번째 수. 이런 거는 이제 한 방에 감이 오셔야 돼, 이제 여러분들이. 그래야 상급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를 요렇게 끊으면은요, 백이 뒤에서 단수 치고 따내면은 요렇게 막아서 백이 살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건 안 돼요. 또 요렇게 단수를 쳐도요. 따내고 단수 치면 이어서 마찬가지로 백이 살아버립니다. 이때는 흑이 잘 둬야 되는데 바로 여기를 이렇게 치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이 이으면 이렇게 빠지고요. 올라오면 단수 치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백돌이 깔끔하게 잡히는 거죠. 그리고 이걸 밀어도 마찬가지로 해서 백돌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이 문제는 비교적 쉬운 이러한 문제죠. 하, 여러분 한숨이 나와요. 왜? 너무 문제가 힘들어서. 자, 이거는 이제 어디서부터 손을 써야 될지 몰라요. 야, 문제도 정말 기묘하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정말 기가 막힌 기기비오묘한 이런 수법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차분히 문제를 살펴보면은 백의 이 호구가 뭔가 약점인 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먹여쳐 보는데 따내면 단수 쳐서 이 패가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냥 백이 여기를 잇는 건데요. 어, 따내면은 단수 쳐서 이건 백이 그냥 살아버리죠. 하지만 흑에게 아주 멋진 수가 있으니까 그건 바로 요렇게 돌려쳐가지고요. 요 백돌들을 전부 싹 잡아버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이렇게 패로 만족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좀 더 좋은 수가 있느냐 이걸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좀 더 좋은 수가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솔직히. 그쵸? 근데 좀 더 좋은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먼저 이걸 끊고요. 백이 이을 때 여기서 중요한데 흑이 이으면은 이렇게 백이 넘어가서 이건 안 됩니다. 아무리 열심히 먹여치고 발버둥을 쳐봐도 이거는 아무런 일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다고 이거를 이렇게 넘어가는 건 지금 아주 기묘한 형태가 나오는데 요거는 뭐 흑이 계속 백을 잡으러 가지만 백이 뭐 흑을 잡으러 오질 않죠. 바로 빅이 되는 것입니다. 백은 이제 집이 있지만 유가무가가 아니라 옥집이기 때문에 집이 된다 이거고요. 자, 그 다음 예, 흑의 마지막 좋은 수법, 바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는데요. 이 수가 굉장히 재미난 수예요. 단수 치면 이걸 둬가지고요. 백이 여기를 둘 수가 없죠. 자충이니까 여기도 못 둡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는 거는요. 백이 살그머니 나오고 따내면 따내가지고 마찬가지로 이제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끊었을 때 백이 있는 거 말고 또 이런 식으로 이제 두는 것도 있는데 이때는 붙여가지고요. 마찬가지로 요 백돌이 어떻게 된다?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 이게 한 사 급분들 예, 보이시나요? 첫 번째 수가 뭐 실전이다 하면은 얼씨구나 하고 이렇게 두실 텐데 이것도 그냥 따내면 백이 여기도 그냥 살아버리죠. 이거라도 이때라도 이렇게 둬야 되는데 흑은 그냥 패가 아니라 요 백돌을 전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수를 이제 잘 찾아야 돼요. 예, 첫 번째 수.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수순도 잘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 첫 번째 수는 바로 여기를 두는 것입니다. 그래, 그러면 이제 백이 여기를 있는데 이렇게 되면 도저히 백돌을 못 잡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흑은 아주 깔끔하게 잡는 수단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바로 여기를 끊는 건데요. 이으면 단수되고 이렇게 연단수가 돼서 잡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때 바로 다음에 한 수가 중요한 거죠. 바로 이렇게 먹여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흑이 따, 백이 따내면은요, 먹여치고 따내면 이어서 요 백돌이 어떻게 된다? 전부 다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뭐 치중 말, 말고 이런 식으로 먼저 여기를 두면은 이으면은 뭔가 이렇게 둬가지고 정말 그럴듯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이때는 그냥 백이 차분하게 뭐 이렇게 둬버리면 이제 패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백이 여기를 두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두면은 예, 흑이 이렇게 두면은 막아서 살고요. 또 찌름에 이어서 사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는데 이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예요. 이으면은 먹여치고요. 따내면 먹여치고 따내면 찔러가지고 마찬가지로 요게 뭐가 된다? 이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다섯 문제를 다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예, 사 급이 되시겠습니까? 이 문제들 정말 쉬운 건데 오늘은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이제 좀 기력이 약하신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아주 쉬운 문제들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